혹시 모를 침묵의 살인자가 당신의 뱃속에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에게 익숙하지만 무서운 질병, 바로 위암 이야기입니다. 위암은 위 점막세포가 여러 원인으로 인해 비정상적으로 변하고 통제 불가능하게 증식하면서 시작돼요. 원래는 건강해야 할 세포들이 변이를 일으켜 악성 종양으로 자라나는 거죠. 처음엔 아무런 증상도 없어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위암의 주요 원인은 헬리코박터균 감염입니다. 이 균은 위 점막에 만성염증을 유발해 암 발생 위험을 높여요. 맵고 짠 음식, 탄 음식 위주의 자극적인 식습관도 위 점막에 부담을 줘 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흡연과 과도한 음주 역시 위암 발병률을 높이는 주요 위험 요인이고요. 가족력이 있거나 만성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같은 위질환을 앓고 있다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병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위암은 초기엔 거의 증상이 없어 침묵의 살인자로 불립니다. 소화불량, 속쓰림, 더부룩함 같은 가벼운 증상들이 나타나도 흔한 위장 문제로 넘기기 쉽죠. 하지만 이런 증상이 지속되거나 체중 감소, 복통, 구토, 검은색 대변 등 심각한 변화가 동반된다면 반드시 의심해봐야 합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특히 위험 요인이 있다면 더더욱요. 조기 발견이 곧 생명을 살리는 가장 중요한 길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위암 진단 시 수술, 항암 등 다양한 치료법이 적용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 짜고 매운 음식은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세요. 금연, 절주는 기본, 헬리코박터균 제균 치료도 좋은 방법이에요. 40세 이후부터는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를 통해 위 건강을 꾸준히 지켜나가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입니다. 작은 관심이 소중한 생명을 지킨다는 것을 명심하고 지금 바로 여러분의 위를 위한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